어, 이거 막 신발 만들고 그거 아닌가?
얘는 이제 전문화랑 시장 사이의 이런 결정력들에 관한 이야기.
저 이것도 많이 봤는데.
자, 아담 스미스 pointed out. 보이지 않는 손. 지적했지. 뭐라고?
전문화?
그 전문화.
전문화. 이거 되게 중요한, 여기서 핵심 단어지.
전문화.
전문화. 하고 컴마 컴마 찍고 where절이 나와요. 뒤가 완문이란 뜻이고 which는 안 될 것이고. 전문화의 영역을 설명하는 거야. 우리 각각이 어떻다고?
특별한 특정한 기술을 특정한
하나의 특정한 기술에 집중하는 것. 이게 전문화잖아.
네.
이게 어떻다? 자, that절의 주어는 얘고 얘가 동사야. 이런 전문화가 뭐를 이끈다?
General improvement.
일반적인 모두의 안녕의 향상.
근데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야. 모든 사람의 복지의 전반적인 향상을 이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각각 특정한 기술에 집중하는 것이 어떻다?
맞아요?
모두가 잘 살 수 있게 만들어준다. 너네 떠들지 마. The idea. 그러한 개념은 어떻다? 간단하고 강력해요.
세다.
여기서 the idea가 의미하는 건 그 전문화의 개념을 말하는 거겠죠. By specializing in just one activity. 뭐 함으로써?
하나의 활동에서
활동에 전문적으로 함으로써.
활동에만 전문적으로 하는 것에 의해서.
단지 하나의 활동에만 전문으로 함으로써. 뭐 예를 들면 어떤 거?
Food raising 뭘 식량 재배, 아, 기른다.
Wood
아니면
옷을 생산하고
옷을 생산하고
아니면
집을 짓거나
뭐가 됐든 이렇게 한 가지 활동에서만 전문화함으로써 each worker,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각각의 노동자들은 어떻다고?
특정 활동을
마스터하는
숙달하게 됩니다.
숙달.
특정한 활동에 대해서 숙달을 하게 됩니다. master, 숙달. Specialization, 전문화는 어떻다? 그러나 말이 돼.
가능한가? 말이 돼.
하지만
오직 뭐한 경우에만.
그
Special 전문 아,
Only if가 들어가 있지. 오직 전문가가
전문가만.
어, 자기의
생산 후.
아웃풋
Subsequently가 무슨 말이니?
부수적으로.
이어서, 연이어서 그 또는 그녀의 생산물을. 그럼 여기서 his나 her는 전문가를 지칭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그 앞에 동사를 보면 trade A with B예요.
저,
Trade A with B. 이러면 A를 B와 거래하다. 그러니까 오직 뭐 하는 경우? 자신의 생산물을 다른 활동의 계열에
그 전문가의 생산물과 교환하는 것만 가능.
있는 전문가들의 생산물과 거래를 할 수 있을 때만 성립이 되는 거야. 그래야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지.
예,
네.
그러니까 나는 신발을 만드는 사람인데 신발을 먹고 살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쌀을 만드는 사람과 교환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될 때만 성립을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죠.
예.
자, 그리고 밑에 파랗게 조그맣게 쓰여진 문장은 only if절을 문두 앞에 썼을 때는 도치가 이루어지죠.
네.
어떻게?
부사가 도치.
어떻게 해야 돼, 그럼?
Does specialization make sense?
Does
어, 어디 있어?
make가 돼야겠지, 다시.
Why?
이제 이거 진짜 알 때 됐다.
그쵸.
나올 때마다 하는데. 뭐는 안 했을까? It would make no sense. 여기서 it은?
Specialization.
가져오지.
가주어다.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될 거야. 뭐 하는 것은?
생산하는 더 많은 음식을 생산하는
To produce more food.
더 많은 식량을 생산하는 거. 뭐보다?
Household 그 가정들이 필요한 것보다 가정에서
한 가정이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생산해내는 것은 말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뭐 하지 않는다면.
시장.
배출.
Market outlet은 판매처죠. 판매처. There is니까 뭐뭐가 있다란 뜻인데 앞에 unless가 있으니까 결국 없다면 이란 뜻이겠지. 판매처가 없다면 어떤 판매처?
그들의 초과되는 음식,
교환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잉여 생산물이죠. 그 초과된 여분의 뭐 이런 식량 이런 것들을 교환을 한다 이거지.
네. 네.
뭐로 교환을 해?
옷이나 주거지나
주거지.
옷 그리고
네, 그리고 등등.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이것도 이제 exchange에 걸려 있는 동사 구문이지. Exchange A for B. A를 B랑 교환하다. 이게 지금 다 판매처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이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러니까 시장이 없다면 교환할 사람한테만 딱 맞게 교환을 해야 되니까 잉여 생산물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을 것이고 동시에 능력이 있어 없어?
Without ability.
없어요.
시장에서 뭔가를 구매할 수 있는 식량을 구매할 능력이 없다면요.
능력 없이.
자, 얘는 가정법 특수구문인데 without 주절에 우슈쿠마 동사 원형. 만약 뭐뭐가 없다면 뭐뭐 하지 않을 텐데. 그럼 이때 without이랑 같은 말이 뭐였더라?
Not for
아니.
그렇고.
이건 전치사구고 if절로 바꿨으면 아니야.
were it not for.
그거 먼저 가면 안 되지.
It
If
그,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항상 were it not for이라 외우다 보니까 이게 맞아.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그러니까 동시에 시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식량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없어. 그러면 어떨 것이라고? 여기서의 it이 또 가주어.
될 수 없을 것이다.
뭐가?
To be specialist.
그 집을 짓거나
그 전문가가
그 전문적인 주택 건축가나 옷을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없을 거야.
옷을 만드는
예.
왜냐하면
생존을 위해 농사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since 뭐뭐 때문에. 왜냐하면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농사를 짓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얘도 똑같이 가주어, 아, 진주어인데 진주어, 얘가 가주어. 근데 먹고 살 게 없는데 집을 짓고 있으면 안 되겠지. 자, thus 따라서 스미스는 알았다.
스미스 깨달았다.
뭐를?
일의 분업은
노동의 분업은
시장의 규모에 제한된다.
이게 요거 이제 중요하죠. 제한이 된다. 시장 규모에. 반면에
반면에
시장의 정도는요. 그러니까 시장의 규모를 뜻하는 거야. 시장의 규모는 뭐에 의해?
전문화의 정도.
분화
전문화의 정도에 따라 결정이 된다.
좀
그러니까 시장의 규모는 전문화의 정도에 따라 결정이 되는 반면에 이건 무슨 말이에요?
어,
직업이 다양할수록 시장이 커서
그렇지. 팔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거래할 수 있는 게 많아지니까.
시장이 커져야 그 노동의 분화가
그렇지만 노동의 분업은 어떻다?
시장이 커요.
시장이 커야
시장의 규모에 의해 제한이 됩니다. 자, limited와 같은 말은
제한된.
Confined.
또
Finite.
Bounded.
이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이죠.
예.
재밌는데.
그러니까 이 스미스가 그렸던 이런 전문화가 꿈꾸는 모든 사람들의 웰빙이 보장이 되려면 시장 규모, 전문화 이런 것들이 상호 영향을 끼친다라는 이야기죠. 자, specialization and division of labor 뭐 해야 돼?
Depend on.
Depend.
Depends.
Depends. And인데 depends 나와요.
어, 왜 뒤로 안 썼지? Depends. 그거는 상관없지. 한 덩어리로 보면. 이게 지금 분리되는 개념이 아닌데 여기서는 전문화와 노동의 개념은 시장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아, 어. 그럼 전문화랑 노동의 분업을 하나로 보니까 단순한 거예요?
하나로 보니까 단수.
어,
이거는 이제 쓰는 사람 마음이야.
음.